갑시다.
가시오.
편인이 방송 중인데.
괜찮아요?
괜찮아요?
네. 아, 이분 이쁘다.
안 쳤다. 어이구, 어이구, 쳤다, 쳤다.
유리님보다 더 진천님이 빨랐다.
부들부들.
검마. 어류겐.
팡팡.
와, 자동 맞기 개꿀.
이파 기절. 으익!
제가 너무, 제가 너무.
흐잇, 흐잇.
전체 기절. 나이스. 마리온 콜라보레이션. 다운이요.
벌레요.
딜컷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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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조심해요. 고.
죽창 준비. 얼꽃 지금.
아, 던진초님. <laughs>
어, 왜? 저기요, 님, 나 좀 보면 안 돼?
선물이라니.
세 번째 양파링.
피차냐, 왜.
죽창 준비. 지금.
오,
첫 번째.
오, 잘 됐어, 오미 누나, 요거.
지금 딴 사람이 안 치고 있잖아. <laughs>
내가 쳤는데?
너 뒤에서 치고 있잖아.
응.
헉, 너무 저기 가깝나?
이게 쫄 잡을 때 어쩔 수 없어.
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괜찮아요.
어, 뭐야. 나 건막 썼는데. 어검 보고 있었구나.
건막쿨이, 어검쿨이야, 어검쿨. 1팟 기절. 다음 2팟 기절.
왜 안 들어가?
오, 왜 안 들어가요?
오,
<laughs> 쫄깃쫄깃.
스릴 넘친다.
오, 씨.
와. 다음 다운이에요.
한 개도 안 들어갈 줄은.
뭔가 씹혔나 본데?
이 판 뭐하고 계심?
다운. 파밋.
근데 가끔 그러더라고요.
어, 맞아. 뭔가 들어갔는데 그게 뭔가 안 되면은 저럴 때가 있어. 건막?
토마령에서도 가끔 그러잖아요.
맞아요.
아, 이쪽으로 해야겠다.
벌레.
정확합니다.
아, 뒤로 가야겠다.
팡팡.
아, 그래.
다운이요? 우와, 방금 뭔가 엄청 무서운 걸 봤는데?
뭐가?
다운. 얼꼬 준비.
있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야, 썼어, 이씨. <laughs>
오미 누나, 너 손 좀 바빠봐야 돼.
다 했어요.
어, 벌레요.
다음 기절을 할게요. 기절.
칼기절. 내 멱살이 잡히지 않았어. <laughs>
와우.
또 기절.
와.
이번엔 안 잡혔어.
들어가요.
죽창 준비. 얼꽃, 지금.
지금.
선물을 더 가지고 올 거야, 도망갔다.
어우씨.
아이고, 죄송해요.
아!
아, 피차지 마, 피차지 마. 아, 피찼다.
죽창 준비.
아, 개빡치네.
지금.
점프!
아, 이중! 짜증.
이중 버틸 수 있죠?
어, 그래, 알았어.
나
어,
<laughs>
70%.
훨씬 덜 찼어. 와. 장독의 발전.
왜 내가 말할 때 가면서, 아, 왜 벌써 죽으지
아!
유님 피 왜 그래요?
그래.
잘했어요.
소름 돋았어.
방금 유님 피 왜 그랬어요?
오, 소름 돋았어. 평타 맞고 있어요. 1파 기절. 지금 96도 이중이고.
헐.
팡팡. 다음 다운이요.
<laughs> 역시 초코님이 최고야. <laughs>
내 발 들어갔나 보다.
내 발이 최고야.
리리 누나 쭉 빠지시고.
어머, 물줄기 보소. <laughs>
안 돼, 걱정 마삼. <laughs> 벌레.
양파링 뿅.
파링.
벌레 들어감?
어, 지금.
다운이에요.
다운.
쿨이 아슬아슬한데. 아, 됐다.
오케이. 갑시다, 이유님.
네, 바로 옆이네요.
벌레.
어머, <laughs> 아씨, 어머나, 씨.
은채라, 벌레, 벌레.
내부 거미들 좀.
찬현님 리딩 하세요, 그쪽에, 안쪽에.
네. 다운, 이거 다운?
내부 다운, 다운, 다운.
어떻게 겹칠 것 같은 다운?
아, 역시.
아, 미안해요.
아이고야, 까비.
아,
아, 빨리 16% 좀 만들어달라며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벌레.
양파링 하나? 아, 미안해요.
점프.
3중이다 미쳤다, 어떡하지?
괜찮아, 연화가 있어.
그래, 연하 믿고 사는 거지.
다운 준비.
다운이에요. 유충.
네, 저 가요.
연하, 연하, 연하.
연화 빨리 써주세요.
내 발 들어서 속도 개빠르잖아.
됐어. 제발, 제발. 물줄기야, 나 타지 마.
벌레가 누구지? 모르겠다. 희우님?
벌레, 벌레.
아닌데?
나라고요?
아, 옆구리, 옆구리, 옆구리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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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 옆구리, 아직 아니야?
아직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
됐어, 넘어왔다.
점프. 내상 꾸준히 넣어주세요.
콩콩.
내 쪽에 오지마, 오지마. 아, 이거 화면 시야 더 늘려야겠다.
오, 소름.
다운.
다운이요. 아, 이거 하고 기절. 겜.
오, 대박. 언제 9%까지 왔지?
지휘 놓고 강신 투발 다 넣을게요.
개 가깝네.
밑으로 좀 내려오세요.
괜찮아요.
벌레들.
강신 투발 다 주세요.
나 구력 한번 먹었다.
기절이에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.
벌레.
빡딜.
양파링 하나.
고양이한테 날아갔다.
와, 이거 다운 넣어야 되겠다.
유충을 불러내슈.
아, 어떡해. 어떡해! 깬 거야, 지금? 대박!
동영상을 꺼버렸어, 이런 망할. <laughs> 됐어.
수고했어요.
야, 깼어, 깼어.
됐어, 됐어. 어, 감동적이야.
야.
좋아, 좋아.
우리 한